안녕하십니까. 인천 채화사를 운영하고 있는 금화도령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 잘 지내셨나요? 전 잘 지냈고요. 오늘 준비한 것은 갑진년 호랑이띠에 대해 준비했습니다. 잠시만요. 27살 무인생분들 잘 들으셔. 올해는 변화의 시기요. 변화니 내가 준비를 잘 하셔야 될 거고, 남자분들은 결혼의 운도 있어. 직장을 바꿀 수도 있단 말이야. 근데 여자분들은 이혼수도 있으니 조심하시고, 구설수도 많으니 7월달 조심하세요. 7월달을 잘 넘기셔야 될 것 같아. 아셨죠? 39살이다. 병인생분들은 아홉수요. 아홉수. 아홉수는 어떻소? 몸이 아플 수도 있고, 지금 누워 계신 분들도 계실 거야. 병원에 가실 분도 있고, 원래 내가 먹던 약도 있으실 거고, 약도 잘 타시고 드셔야 되고, 병원도 잘 가셔야 되고, 내 몸을 잘 건강 관리 잘 하셔야 된다는 얘기야. 그래야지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어. 올해 그래야지 잘 넘기실 수 있어. 근데 올해 조심해야 할 달은 5월, 6월 달이요. 그러니 그걸 잘 넘기시길 바래요. 아셨죠? 51살이다. 갑인생. 갑인생들은 어떠냐? 귀만 좀 여셔, 귀. 왜 귀에 뭘 박아놓은 듯이 듣질 않어? 내 주위에 기인이 많구나. 기인이 많어. 기인이 많은데 내가 알아보질 못해. 나한테 충언을 해주는 사람들도 왜 믿질 못하냐? 그래야지 그 사람들의 도움을 받고 내가 훨훨 날 수 있어요. 그것만 조심하시면은데, 내 귀 열어요. 귀 열어. 그러면 올해 잘 되실 거야. 아셨죠? 63세라 임인생분들은 어이구, 준비해놓고 갈고 나온 돈도 많고 준비한 거 많구나. 근데 집안의 가족이 화목해야지 잘 살 거 아니요. 집안 관리 좀 잘하셔. 할아버지요, 할머니들도 잘 찾아가보고, 내 손자들도 손녀들도 잘 챙겨보란 말이야. 그러면은 올해는 걱정할 게 없수다. 아셨죠? 그러고 사주팔자마다 연월월시가 다 틀리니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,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 좀 해요. 전화. 아셨죠? 궁금한 거는 자세하게 물어보셔. 그러면 돼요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도 또 뵀으면 좋겠습니다. 채화사였습니다.